팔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환란 속에서도 커가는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이고니온, 담대한 증언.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핍박을 받고 쫓겨나 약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중요한 도시 이고니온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로마 황제의 위용을 자랑하는 웅장한 건축물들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의 회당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수많은 유대인과 헬라인이 복음을 듣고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빛이 비추면 어둠이 더욱 발아가는 법입니다. 복음을 거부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하여 믿는 형제들에게 악한 감정을 품게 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핍박이 거세질수록 두 사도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를 힘입어 더욱 담대히 말씀을 전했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기적 앞에서도 모든 사람이 마음을 돌이키지는 않았습니다. 도시는 두 무리로 나뉘었습니다. 사도를 따르는 사람들과 유대인들을 따르는 사람들. 결국 반대파들은 관리들과 합세하여 두 사도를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 계획을 미리 알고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로 피신합니다. 이것이 복음이 전파되는 현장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심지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모든 사람이 박수쳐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이 바로 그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절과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을 힘입어 담대했던 바울과 바나바처럼 우리도 끝까지 복음을 붙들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두 번째, 루스드라, 돌팔매. 이고니온에서 도망쳐 도착한 루스드라에는 회당도 없는 이방 신들의 영향력이 강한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한 사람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온 마음을 다해 바울의 말을 집중해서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간절함으로 말씀에 집중하는 그 모습에서 바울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았습니다. 십 절입니다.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바울이 믿음으로 선포하자 수십 년간 닫혀있던 그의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그는 일어나 걷고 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바울과 바나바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최고의 신 제우스와 그의 전령 헤르메스로 착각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던 우상의 틀로 하나님의 기적을 해석한 것입니다. 심지어 제우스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 그들에게 제사를 지내려 했습니다. 이 광경을 본 두 사도는 경악했습니다. 그들은 즉시 옷을 찢으며 무리 가운데로 뛰어들어 소리쳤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바울과 바나바는 사람들의 칭송과 영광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자신들을 낮추고 모든 영광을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렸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향해 헛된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급반전됩니다. 그들은 신으로 떠받들던 바로 그 무리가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의 선동에 넘어가 순식간에 돌변했습니다. 그들은 방금 전까지 제사를 드리려 했던 바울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돌에 맞은 바울은 쓰러졌고 사람들은 그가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끌어내쳤습니다. 그런데 죽은 줄 알았던 바울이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도망치기는커녕 자기를 돌로 쳤던 바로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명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세 번째, 돌아가는 길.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바울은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제자를 삼았습니다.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의 목적지는 대부분 안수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고향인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더 빠르고 안전한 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도시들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왜 목숨을 걸고 그 위험한 길을 다시 갔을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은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같은 제자들을 그냥 둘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다시 찾아가 마음을 굳게 해주고 믿음 위에 굳건히 서 있도록 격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값싼 위로가 아닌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양육입니다. 믿음의 길은 꽃길이 아니라 때로는 가시밭길임을 알려주고 환난을 피하는 법이 아니라 환난을 믿음으로 통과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들은 각 교회 장로들을 세우고 금식하며 기도한 후 그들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복음 전도뿐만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리더를 세우는 일까지 감당했던 것입니다. 모든 사명을 마친 바울과 바나바는 마침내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파송했던 교회 앞에 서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그들의 보고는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그들은 우리가 이렇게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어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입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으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도구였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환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두 번째, 모든 영광과 결과를 항상 하나님께 돌리며 겸손하게 살아가십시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 오십칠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팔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